두뇌팔팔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 개가 같은 숫자 세 쌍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문제는 여덟 문제이며 제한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 뒤로 갈수록 문제는 조금씩 어려워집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첫 번째 문제입니다.
같은 숫자 세 쌍을 찾아주세요. 잘 하고 계신가요? 모두 찾으셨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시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정답은 육십이, 삼십칠, 오십구입니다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재미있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쉽게 찾고 계신가요? 모두 찾으셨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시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. 정답 세 쌍을 알아볼까요? 정답은 팔십육, 사십이, 육십칠입니다.
세 번째 문제입니다.
이번에도 같은 숫자 두 개, 세 쌍을 찾으시면 됩니다.
어렵지는 않으신가요? 모두 찾으셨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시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. 정답 세 쌍을 알아볼까요? 정답은 이십오, 구십이, 오십팔 입니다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같은 숫자 세 쌍을 찾으시면 됩니다. 집중이 잘 되고 계신가요? 세 개 모두 찾으셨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정답 세 쌍을 맞춰볼까요? 정답은 사십이, 팔십삼, 삼십육 입니다.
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이번 문제부터는 퍼즐의 숫자가 증가하여 어려워졌습니다. 조금 더 집중하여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어려우면 잠시 쉬었다가 하시기 바랍니다. 모두 찾으셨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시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.
정답을 알아볼까요? 정답은 팔십이, 육십사, 삼십구 입니다.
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
세 쌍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세 개 모두 찾으셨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은 칠십오, 육십팔, 이십칠 입니다.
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
세 쌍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두뇌 운동 잘하고 계신가요? 정답을 찾아볼까요? 정답은 구십오, 팔십구, 사십육 입니다. 마지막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같은 숫자 두 개, 세 쌍을 찾아주세요.
두뇌 운동 잘하고 계신가요? 정답을 찾아볼까요? 정답은 팔십육, 사십일, 삼십이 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